네, 네.
업그레이드 완료.
준비 완료.
업그레이드 완료. 업그레이드 완료.
캐리건, 넌 이제 아몬께 필요 없는 존재다.
황제 폐하가 뒤에 계신다. 전진. 피할 수 없다면 즐겨라.
우리는 나루드의 사원을 파괴하는 데 집중해야 합니다.
업그레이드 완료.
적들이 입구 세 곳을 모두 공격하려 한다.
피할 수 없다면 즐겨라.
맞서 싸워라, 형제들이여.
업그레이드 완료. 업그레이드 완료. 업그레이드 완료. 업그레이드 완료. 업그레이드 완료.
공허의 수정이 아몬주의를 휘저으며 공허의 방어막을 생성하고 있어.
업그레이드 완료.
수정 움직이가 지상을 스쳐 지나겠지. 그때가 바로 수정을 파괴할 기회야.
업그레이드 완료.
뒤에 계신다.
업그레이드 완료. 광물이 부족합니다.
첫 번째 수정이 곧 우리의 공격 사거리 안에 들어온다. 나의 전선은 곧 공격을 개시한다.
우리가 상급기관이다. 기관이다. 준비 완료. 황제 폐하가
업그레이드 완료.
이제 배쇄진을 쳐야 나
업그레이드 완료. 연구 완료.
나는 망가졌다.
보급고가 부족합니다.
하지만 위험의 육신은 진정한 주인님을 위해 쓰일 수 있다.
업그레이드 완료. 연구 광물이 부 업그레이드 완료. 광물이 부족합니다. 업그레이드 광물이 부족합니다. 보급고가 부족합니다. 업그레이드 완료. 광물이 부 보급고가 부족합니다. 보급고가 부족합니다. 보급고가 부족합니다. 업그레이드 완료. 광물 업그레이드 완료.
피할 수 없다면 즐겨라.
광물이 부족. 업그레이드 완료.
피할 수 없.
분쇄자를 또 하나 쓰러뜨렸다. 이 괴물들은 정말 끝이 없군.
보급고 업그레이드. 광물이 부족합니다.
분쇄자가 쓰러졌다.
우리가 상급기관이다.
광물이 부족. 업그레이드 완료.
분쇄자를 잘했다. 공허 분쇄자를 제거했다.
광물이 부족합니다. 광물이 부족합니다.
계속 싸워라 전사들이여.
업그레이드 완료. 보급고가 부족합니다. 업그레이드 완료.
이제 배쇄진을 쳐야 한다.
긴급 보호막을 활성화하겠다.
업그레이드 완료.
피할 수 없다면 즐겨라.
잘했다 용맹한 전사. 끝났다. 아몬의 분쇄자다.
목표는
네.
기사단의 상대가 못된다.
전진. 준비 완료.
보급고가 부족합니다. 업그레이드 완료.
장군님을 위하여! 넌 틀렸다.
업그레이드 완료.
마침내 우린 한 발 더 나아갈 자유를 얻었다.
주의사항은
넌
내
업그레이드 완료.
우리를 막지 못할 것이다.
쓸모없는 종족 같은 아몬께서 너희에게 주실 건 오직
업그레이드 완료. 연구 완료. 업그레이드 완료.
우리가 그대와
열정뿐이다.
보급고가 부족.
함께합니다.
광물이 부족합니다.
시간을 멈추겠다.
업그레이드 완료.
명령대로.
업그레이드 연구 완료.
긴급 보호막 활성화.
업그레이드 광물이 부족. 연구 완료. 광물이 업그레이드 완료. 광물이 부족합니다. 업그레이드 완료. 광물이 부족합니다.
준비 완료. 당은 분
업그레이드 광물이 부족합니다. 업그레이드 완료. 광물이 부족합니다. 업그레이드 완.
황제 폐하가 뒤에 계신다.
업그레이드 완. 광물이 부족합니다.
방어선을 뚫었어. 이제 또 나타났으니 다시 못 돌아올 곳으로 보내주마.
준비 완료.
보호막 가동.
아직 끝난 게 아니다.
음, 당은 명
케리건을 갈갈이 찢어라.
아르테미스, 그쪽 근처에서 균열이 열리는 게 감지됩니다.
무암지졸이 될 것이.
공허 분쇄자입니다.
분쇄자가 쓰러졌다.
업그레이드 완료.
흔적도 없이 싹 쓸어버리자고.
광물이 부족합니다.
피할 수 없다면 즐겨라. 이제 배수의 진을 쳐.
공허 분쇄자가 또 하나 나타났습니다.
상대는 누구이? 이제 배수의 진을 쳐야 한다.
업그레이드 완료.
상태 좋습니다.
광물이 부족.
긴급 보호막을
이제 배수의 진을 쳐야
공허 분쇄자가 소환되었습니다.
활성화하겠다.
업그레이드 완료.
피할 수 없다면 즐겨라. 피할 수 없다면 즐겨라.
잘했다, 용맹한 전사들.
황제 폐하가 뒤에 계신다.
광물이
아몬의 분쇄자들은 기사단의 상대가 못 된다.
전진.
잘했다, 용맹한 전사들.
명령 대기.
아몬의 분쇄자들은 기사단의 상대가 못 된다.
보급고가 부족합니다.
준비 완료. 명령 대기. 네. 네. 전진.
분쇄자를 처치했다.
상태 좋습니다.
하지만 아직 끝난 게 아니다.
업그레이드 완. 보급고가 부족합니다.
공허 분쇄자가 나타났습니다.
업그레이드
나의 자치령이다. 옳든 그르든.
연구 완료. 업그레이드 완.
이제 배수의 진을 쳐야 한다. 위험 지역으로 들어간다.
분쇄자가 쓰러졌다. 보호한다.
나의 자치령이다. 옳든 그르든.
내란을 무참히 없애.
피할 수 없다면 즐겨라.
광물이 부족.
명이다.
피할 수 없다면 즐겨라. 네.
광물이 부족합니다.
피할 수 없다면 즐겨라.
보급고가 부족합니다.
아몬이 공허 분쇄자를 또 보냈습니다.
업그레이드 완료.
차원로가 파괴되기 전에 놈을 처치하십시오.
상은
업그레이드 광물이 부족합니다. 보급고가 부족합니다. 업그레이드 완료.
우리가 상급
시간을 멈추겠다.
우리가 상급 기관이다.
광물이 부족합니다.
날 조롱하는
보급고가 부족합니다. 핵공격이 감지되었습니다.
분쇄자를 쓰러뜨렸다.
잘 자란 말을 하러 왔다, 이 망할 놈아.
업그레이드 완료.
보급고가 부족합니다. 업그레이드 완료. 보급고가 부족합니다.
주의사항은
보급고가 부족합니다. 핵공격이 감지되었습니다. 광물이 부족합니다. 보급고
소모품이 아니라고. 준비 완료. 명령대로.
긴급 보호막을 활성화하겠다.
업그레이드 완료.
준비 완료. 주의사항은
업그레이드 완료.
분부대로. 간다.
기지가 공격받고 핵공격이 감지되었습니다. 업그레이드 완료. 보급고가
분부대로. 명령대로.
분쇄자가 또 나타났습니다.
전진.
어찌해야 할지 아시겠지요?
분부대로. 이제 배쇄진을 쳐야.
업그레이드 광물이 부족합니다.
이제 배쇄진을 쳐야.
아군을 보호한다.
핵공격이 감지되었습니다.
분쇄자를 쓰러뜨렸다.
나의 자치령이다. 옳든 그르든.
업그레이드 완료.
나의 자치령이다.
광물이 부족합니다.
옳든 그르든. 나의 자치령이다. 옳든 그르든. 할 수 없다면 즐겨라.
광물이 부족합니다.
할 수 없다면 즐겨라. 전진.
보급고가 부족합니다.
분쇄자가 또 나타났습니다.
분부대로.
어찌해야 할지 아시겠지요?
긴급 보호막 활성화.
업그레이드 완료.
아타니스, 그쪽 근처에서 균열이 열리는 게 감지됩니다.
난 소모품이 아니라고. 명령대로.
공허 분쇄자입니다.
업그레이드 완료.
나의 자치령이다. 옳든 그르든.
분쇄자가 쓰러졌다.
보급고가 부족합니다.
분쇄자가 쓰러졌다.
보급고가 부족합니다.
공허 분쇄자가 또 하나 나타났습니다.
분,
보급고가 부족합니다. 업그레이드 광물이 부족합니다.
보호막 가동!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시간 이상 현상을 만들었다. 지금 서라, 전사들이여.
보급고가 부족합니다. 업그레이드 완료.
잘했다. 공허 분쇄자를 제거했다.
분부대로.
계속 싸워라 전사들이여.
공허 분쇄자가 소환되었습니다.
우리가 상급 기관이다.
광물이 부족합니다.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상태 좋습.
분쇄자가 또 나타났습니다.
황제 폐하가 뒤에 계신다.
어찌해야 할지 아시겠지요?
광물이 부족합니다.
오늘 상대는 누구입니까?
긴급 보호막 활성화.
네.
보급고가 부족합니다.
황제님이십니까?
광물이 부족합니다. 업그레이드 완료.
이제 배쇄진을 쳐야.
잘했다 용맹한 전사들. 아몬의 분쇄자는 기사단의 상대가 못된다.
아르타니스, 그쪽 근처에서 균열이 열리는
보급고가 광물이 부족합니다.
공허 분쇄자가 나타났습니다.
공허 분쇄자입니다.
황제 폐하가 뒤에 계신다.
광물이 부족합니다.
피할 수 없다.
업그레이드 완료.
잘했다. 공허 분쇄자를 제거했다. 계속 싸워라
황제
업,
전사들이여.
폐하가 뒤에 계신다.
광물이 부족합니다.
긴급 보호막 활성화.
나의 자치령이다.
분쇄자가 쓰러졌다.
옳든 그르다.
광물이 부족합니다.
나의 자치령이다.
광물이 부족합니다.
옳든 그르다. 피할 수 없다면 즐겨라.
광물이 부족합니다.
잘했다 용맹한 전사들.
공허 분쇄자가 또 하나 나타났습니다.
아몬의 분쇄자는
피할 수 없다.
광물이 부족합니다.
기사단의 상대가 못된다.
답. 십니까?
업그레이드 완료.
이제 배쇄진을 쳐야.
핵공격이 감지되었습니다. 보급고가 부족합니다. 광물이 부족합니다.
분쇄자를 처치했다. 긴급 보호막을 활성화하겠다. 끝난 게 아니다.
우리가 상급 기관이다.
광물이 부족합니다. 업그레이드 완료. 보급고가 부족합니다.
아몬이 공허 분쇄자를 또 보냈습니다. 차원로가 파괴되기 전에 이놈을 처치하십시오.
광물이 부족합니다. 광물이 부족합니다.
업 광물이 부족합니다.
분쇄자를 처치했다. 하지만 아직 끝난 게 아니야.
공허 분쇄자가 소환되었습니다.
핵공격이 감지되었습니다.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보급고가 부족.
보호막 가동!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광물이 부족합니다.
이제 배쇄진을 쳐야 한다. 상태 좋습니다.
잘했다.
주의사항은
광물이 부족합니다.
공허 분쇄자를 제거해.
보급고가 부족합니다.
계속 싸워라, 전사들이여.
나의 자치령이다.
보급고가 부족합니다.
옳든 그르든. 황제 폐하가 뒤에 계신다.
광물이 부족합니다.
분쇄자가 또 나타났습니다.
광물이 부족합니다.
어찌해야 할지 아시겠지요?
군...
보급고가 부족한 업그레이드 완료.
네. 주의사항은?
결정을.